<laughs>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7년차 교회 목회와 그리고 광고 일을 하고 있는 이제 박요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혹시 오늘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시는지 간략하게 여쭤봐도 될까요?
네. 저는 아침에 이제 일찍 출근한 다음에 이 앞에 보이시면은 이게 청주의 시내버스 이제 광고를 이제 관리하고 그리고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루를 시작해서 이제 교회 목회까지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충북 전체 시내버스를 이제 광고를 담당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옥천, 보은, 괴산, 영동, 청주 이렇게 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거래처 중에서 카드 결제를 할 곳이 있어서 충북 여성 인력센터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는 일은 이제 어떤 광고를, 그러니까 버스에 광고를 부착하는 일은 아니고요. 이제 거래처들, 예를 들어서 병원이나 이제 시청이나 도청, 관공서에 있는 그런 홍보가 필요한 업체들이 이제 제가 회사랑 연결해서 이제 광고를 할 수 있도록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영업이라고 하죠. <laughs> 그래서 대부분 제 거래처들은 이제 병원들, 치과, 안과, 통증의학과, 보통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제 매일 아침 출근해서 광고 이제 관리하고 거래처 관리하고, 그리고 보통 이제 교회로 가가지고 제가 교회 해야 될 일들, 이제 한 주 동안 해야 되는 설교들이나 아니면 그 예배들, 그리고 교육들, 그리고 교회에 필요한 부분들을 이제 점검하고 체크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죽을 뻔했어요. 지금은 어디 가시는 거예요?
네, 지금은 이제 이게 육거리에 있는 충북 여성 인력센터에 가서 결제하는 건데, 이제 충북에 있는 여성들 이제 일자리를 지원해주고 그리고 교육해주는 그런 센터입니다. 그래서 거기 홍보를 현재 제가 담당하고 있는데 거기 돈 받으러 갑니다. <laughs>
아까 그럼 이제는 어디로 이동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제 잠깐 뭐 구입할 게 있어가지고 그거 산 다음에 교회로 이동하겠습니다.
목사님, 지금 차에서 노래가 따로 나오진 않는데 혹시 보통 찬송가를 많이 들으시나요?
네.
아니면은 뭐 대중가요 이런 것도 많이 들으시나요?
보통 원래는 노래를 틀어놓는데 지금 인터뷰 중이라서 안 틀었는데 보통 찬송 같은 대중가요 듣습니다. <laughs>
그럼 지금 랜덤으로 하나 바로 재생했을 때 나오는 노래 좀 볼 수 있을까요?
안 돼. 아이유 노래 나와서 안 됩니다.
그럼 제일 좋아하는 가수는 어떻게 되세요?
아, 장난이고요. 원래 저는 이제 찬양, 찬송 많이 듣고, 그리고 이제 좋아하는 가수는 브라운 아이드 소울이라고 이제 나얼이 소속해 있는 그 팀을 좋아합니다. 이제 그 팀 자체가 대부분 이제 크리스찬이다 보니까 이제 음악적인 색깔도 좋고 그런 느낌도 좋아서 많이 듣습니다.
브라운 아이드 소울 노래 한 소절만 불러주실 수 있나요?
예, 듣는 걸 좋아하지 부르는 걸 싫어해요, 제가.
한번 부탁드립니다.
부르는 거는 찬송, 듣는 거는 브라운 아이드 소울 이렇게.
네, 교회에 나오시면 가장 첫 번째 하시는 일이 뭐예요?
네. 이제 어저께 주일이다 보니까 이제 교회 좀 정리도 하는데, 다행히 어저께는 제가 소풍 갔다가 교회를 한번 정리한 상태여가지고 오늘은 바로 제 교회 업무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지금 영상 편집 같은 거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교회에서도 이렇게 영상 편집을 할 일이 있나요?
네. 이제 주일날 예배를 드린 다음에 이제 핵심 내용만 이렇게 이제 파일을 만들어서 쇼츠 영상으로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네. 요즘엔 너무 좋아져가지고 다 AI가 다 만들어지고 있는데, 내용을 제가 이제 치면은 어울리는 이미지랑 그리고 제 목소리가 이렇게 생성됩니다.
유튜브 계정 같은 것도 운영하고 계세요?
네네. 이제 유튜브에 행복한 우리의 사랑 애자, 행복한 우리의 교회를 치면은 이제 나옵니다.
그러면은 구독자분들은 다 여기 신도분들이신가요?
신도분들도 계시고 이제 일반 그냥 영상 보시고 구독하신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신도분들한테 구독하라고 막 이렇게 강요는 안 하시나요?
네, 합니다. <laughs> 좋아요, 댓글, <laughs> 조댓구알 계속 요청하고 있습니다.
조회수는 어느 정도 나오세요?
최근에 쇼츠 제가 수요일날 5일 전에 올렸는데 그건 1700회 정도? 두 개 올렸는데 둘 다 그 정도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구독자 수도 알 수 있을까요?
아, 구독자는 이제 실버 버튼 이제 받고 싶어하는 100명이 넘었습니다. <laughs>
네, 여기는 뭐 하는 공간인가요?
네, 여기는 저희 교회 방송실인데요. 여기는 이제 실시간 나갈 때 카메라 이렇게 되는 거고, 이쪽은 음향.
그러면 이거 라이브 보시면서 신도분들이 후원금 이런 것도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네. 이제 헌금, 교회에서 이제 헌금이라고 하는데, 예전에 대부분 이제 현장에서 오신 분들이 이제 오셔서 이제 헌금을 많이 하시는데, 예전에 어떤 모르는 분한테 또 지금도 누군지 몰라요. 근데 이 영상을 보시고 저희 교회로 이렇게 헌금을 해주신 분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마침 저희가 또 이 방송을 빔 프로젝트를 구입을 해야 되는데 돈이 필요했는데 마침 이제 이렇게 보내주셔서 그 금액으로 이렇게 빔 프로젝트를 구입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목사님 외에 여기에 다른 분은 안 계시는 것 같은데 혼자서 맨날 이렇게 모든 걸 다 준비하시나요?
네, 대부분 저 혼자 이제 모든 사역들을 진행하고 있고요. 이제 교회가 아직 작다 보니까 이제 혼자 하고 있고, 평일날에 이제 간혹 주변에 있는 목사님들이나 아니면 성도님들이 오셔서 이제 상담 받기도 하시고 또 같이 저랑 대화도 나누기도 하고 있습니다.
혼자 계시다가 누가 이렇게 방문하면은 되게 기분 좋으시겠어요.
네, 너무 좋아요. <laughs> 놀라주세요. 심심합니다. 지금은 이제 저희 예배 때 사용할 이제 찬양 곡들을 정하고 이제 거기에 맞는 이제 콘티를 짜는 시간입니다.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이네.
노래를 잘 부르시는데 따로 그 노래 실용음악 학원이나 이런 걸 다니셨나요?
아닙니다. 아니요, 아니요. 그냥 음악을 좋아하다 보니까 네.
타고난 발성인가요?
<laughs> 부모님이 주셨습니다. 감사하게도. 네.
목사님 혹시 찬송가 선곡이라고 하나요?
네.
이런 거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하시나요?
네네. 이제 설교 주제에 맞도록, 예를 들어서 이번 주 설교가 은혜에 대한 찬양이다 하면은 은혜에 관련된 곡들, 그리고 곡의 연결성, 네, 그래서 이렇게 짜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목사님 이제는 무슨 업무를 또 보시는 걸까요?
이제 한 주 동안 제가 설교할 이 내용에 대해서 이제 컨셉을 잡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수요일 날에는 이제 성경의 그 순서대로 차근차근 이제 학교처럼 배워가는 시간이고요. 또 금요일에는 이제 기도를 중심으로 하는 설교를 준비하고, 이제 다음 이번 돌아오는 주일 일요일에는 이제 어린아이부터 그리고 어른들까지, 그리고 교회를 처음 다니는 분부터 오래 다니는 분들까지 모두 공감할 수 있는 좀 쉬운 주제로 이렇게 설교를 준비하느라고 이 세 개가 내용들이 조금씩 그리고 컨셉들이 다 다릅니다.
설교 주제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어떤 건가요?
네, 이제 공감대죠, 공감대. 왜냐면은 설교를 들었을 때 대부분 이게 나랑 무슨 상관인가, 나랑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로 이렇게 많이 듣거든요. 근데 오늘날 현대인들한테 필요한 그런 주제로 이렇게 내용을 전달하다 보면요, 이제 좀 더 공감을 많이 해주시고, 또 다들 힘드시잖아요, 요즘에. 그래서 그 힘든 그런 상황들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는데 목사님들은 술이나 뭐 담배 같은 거는 일절 안 하시나요?
네. 네, 그렇죠. 이제 뭐 성경에도 나와 있지만 뭐 술, 담배 하지 말라 그런 건 없지만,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뭐 죄다라고 말하지는 않지만, 어쨌든 저의 몸이 좀 더 깨끗하고 또 정결하잖아요. 네, 거룩하기 때문에 이제 멀리 하고 있죠. 네. 중고등학교 때도 안 했습니다. 보기와 다르게.
그럼 혹시 목사님의 최종 목표나 꿈 같은 게 있으실까요?
우선은 저는 지금 현재 제 삶에 대해서 만족도를 평가한다면은 저는 현재 10점입니다. 10점. 지금 교회 목회를 하면서 또 동시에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일반적이진 않아요. 대부분 일을 하면서 목회하는 것을 반대하는 분들도 계시고 안 좋게 말하는 분도 계시는데, 저는 오히려 제가 사회에서 이렇게 일을 하면서 성도들이 얼만큼 평상시에 어떻게 열심히 살아가는가에 대해서 좀 더 알게 되고, 또 성도님들이 어떤 것이 필요한지 그리고 무엇이 힘든지를 좀 더 많이 공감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계속 목회를 하면서 이 두 가지를 계속 은퇴할 때까지는 병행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7년차 목사님으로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인생 조언이 있으신가요?
저는 이제 그 영상을 보는 분들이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가장 인생의 가장 큰 주제라고 말할 수 있다면 행복이라는 단어거든요. 그래서 저희 교회 이름도 행복한 우리의 교회인데, 많은 사람들이 다들 힘들어 하시잖아요. 어떤 분들은 사람 때문에 상처를 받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물질이나 아니면 관계, 건강 여러 가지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우리가 물질을 가지고 있어도 그리고 사랑을 받고 있어도 꿈을 이뤄도 이 모든 것을 가져도 행복하지 않다라고 말하는 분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세상에서 줄 수 없는 그런 행복을 어떻게 보면 목회자로서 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그 참된 행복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행복 안에서 우리의 주변 친구들이나 가족들이나 주변 사람들한테 그리고 이 사회 가운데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좀 더 사회가 좀 더 밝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